인체에 무해한 친환경 원목 가구 전문 제작 우드 하모니. 우리가 사용하는 가구나 집안 내장재에는 아이들의 아토피나 새집 증후군을 유발하는 유해 물질들이 수년간 나옵니다.
우드 하모니 제품은 인체에 무해한 원목 가구입니다. 어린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사용할 수 있는 튼튼한 침대, 책상, 책장 등 다양한 제품을 직접 제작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제품 주문 제작도 가능합니다. 검색창에 우드 하모니를 검색하세요. 031-987-8577. 주문하실 때 국민TV 조합원이라고 말씀하시면 사은품도 드립니다.
한국일보 서화숙 선임 기자와 만나세요. 그의 논지는 정직하고 행간에는 따뜻함이 묻어 있습니다. 서화숙 3분 칼럼.
안녕하세요. 서화숙입니다. 오늘 아침 조선일보를 보지 않는 집, 심지어는 매우 싫어하는 집 앞에도 공짜 조선일보가 놓였다더군요. 원래도 아파트 단지를 돌아다니면 5만 원씩 주면서 보라고 권하긴 신문이긴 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공짜 신문을 더 많이 뿌렸던 모양입니다. 무슨 대단한 내용이 있나 인터넷에 들어가 봤더니 채동욱 전 검찰총장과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최 전 총장과 사이에 혼외 자식을 낳은 것으로 조선일보가 주장하는 임씨의 집에서 4년여 동안 가정부를 했다는 사람의 입을 빌어 혼외 자식설이 틀림없다는 주장이 한가득이었습니다. 물론 이에 대해 최 전 총장은 전혀 사실무근이며 유전자 검사로 진실이 드러나면 이 신문사에 강력한 법적 조처를 진행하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저는 오늘자 이 신문이 국정원 사건은 다뤘나를 보았습니다. 어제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12부에서 열린 원세훈 전 국정원장에 대한 재판에서 매우 중요한 몇 가지 사실이 새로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국정원 전 심리전담 파트장은 이명박 대통령에 대한 비판을 차단하기 위해 오빤 MB 스타일이라는 동영상을 상부의 지시로 인터넷에 올렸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 옹호가 국정원의 업무가 됐다는 기가 막힌 보고입니다. 게다가 국정원의 돈을 다달이 300만 원씩이나 받는 고액 알바를 한 민간인 조력자 이 씨는 극우 성향의 온라인 커뮤니티 일베에 있는 글을 역시 인터넷 포털에 올렸다고 말했습니다. 호남 비하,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비난은 물론 한미 FTA 4대강 사업에 대해서도 올렸습니다. 국정원이 아예 대놓고 특정 정파를 편들어 국민 선동이나 하고 국민 갈등이나 일으키고 있었다는 고백입니다.
이 기사가 조선일보에 있었나? 저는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기관이 국민 세금으로 하라는 안보 정보는 챙기지도 못하고 대통령 홍보를 하고 알바생까지 고용하면서 국민 갈등을 일으키는 이런 국기문란의 범죄 행위는 보도할 가치가 없고 검찰총장 개인의 사생활은 확인되지 않는 의혹까지 샅샅이 훑어야 한다는 것이 이 신문의 뜻인 것 같습니다. 이게 이 신문 하나의 뜻이라면 다행이겠습니다만 이 의혹을 근거로 최 총장을 몰아낸 것을 보면 정부의 뜻이기도 하다는 것이 참 걱정되는 일입니다. 어제자로 채동욱 검찰총장이 사임했고 진영 보건복지부 장관도 그만두었습니다. 양건 감사원장이 8월 27일 사임하고 후임이 마련되지 않아 장관급 3명이 벌써 공석 상태입니다. 이 세 사람이 한 일은 유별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제 역할을 충실히 한 것뿐입니다. 우선 양건 감사원장은 그동안 입 다물고 있던 4대강 사업의 문제점에 대해서 감사원의 역할을 하기로 했습니다. 채동욱 검찰총장은 국정원의 정치 개입과 역시 4대강 비리를 파헤쳤습니다. 진영 장관은 공약으로 약속한 기초노령연금안이 이리저리 흔들리자 해당 부처 장관으로 양심을 거스를 수 없어서 그만두겠다고 했습니다. 기초노령연금안은 당초 공약에서는 모든 65세 이상에게 월 20만 원의 연금을 주겠다고 했다가 재정 부족을 이유로 하위 70%에게 주겠다고 바뀌었는데 그 하위를 선발하는 기준을 국민연금으로 삼겠다는 것이어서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국민연금을 열심히 부어온 사람은 기초연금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불상사가 생깁니다. 진영 장관은 차등 지급까지는 받아들였지만 그 기준은 소득 연계해야 한다는 입장이었다고 합니다. 세 사람의 공석은 박근혜 정부에서는 상식을 세우는 것조차 힘들다는 뜻입니다. 상식조차 통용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은 이 정부가 수많은 몰상식을 감추고 있고 더 많은 몰상식이 앞으로 일어날 거라는 뜻입니다. 대통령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이라면 그냥 물러나게 하는 것으로는 그만둘 수 없고 공인의 사생활을 확인되지 않은 것까지 흘려서 바닥에 처박아야 할 정도라면 이런 대통령과 이런 정부가 지켜야 할 몰상식은 얼마나 큰 것일까요? 그게 아니라면 다음 검찰총장을, 보건복지부 장관을, 감사원장을 상식적인 인물로 뽑아보십시오. 그리고 그들의 전임자들이 했던 역할을 계속 충실하게 하도록 해보십시오. 그래야 박근혜 정부가 국정원 수사가 엄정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두려워서 채동욱 검찰총장을 내쳤다. 복지 공약을 다 팽개치고 싶어서 진영 보건복지부 장관을 잘랐다. 4대강에 대해 정확히 밝히는 것은 박근혜 정부에게 부담이 되어서 양건 감사원장이 나가게 만들었다는 말을 듣지 않을 것입니다. 지켜보겠습니다. 서화숙이었습니다.